우리 자기 뭐 하고 있을까? 응? 뭐 하는 거야? 깜짝 놀래켜줘야지. 누구게?
어, 씨발 누굴까? 손가락에 반지가 없는 거 보니 미나구나?
장난하면 목 꺾어버린다.
당연히 농담이지.
그러면 이제 맞춰봐. 야, 자냐?
어, 잠깐 졸았네. 요즘 너무 피곤해서 말이야.
이제 대답해.
질문이 뭐였지?
뭐긴 뭐야, 내가 누구냐고.
아, 누구긴 누구야. 우리 자기지.
이 새끼 머리 쓰는 거 보소.
자기야, 이제 손 치워줘. 눈알 뽑힐 것 같아.
자기 누구?
그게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야. 자기가 누구냐니.
닥치고 이름 말해.
전화 찬스.
그딴 거 없어.
너 진짜 내가 모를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?
수작 부리지 마, 이 새끼야.
너 지금 나 의심하는 거야, 맞지?
이름 말하는 게 그렇게 어려워?
이건 이름의 문제가 아니야. 우리 신뢰의 문제지.
오냐, 그래 끝까지 한번 가보자. 네가 내 이름 모른다에 내 왼쪽 엄지손가락 건다. 너는 뭐 걸래?
이렇게까지 피를 봐야겠어?
쫄리냐?
쫄리는 건 내가 아니라 너겠지?
<laughs> 이 새끼 쌔바닥 노리는 거 보소.
마지막 기회 줄 테니까 이 손 떼.
마지막 기회는 내가 너한테 주는 거야.
이제 더 이상 돌이킬 수 없어. 그래도 상관없는 거야?
오냐, 내가 바라던 바다. 오늘 둘 중 하나는 뒤지는 거요.
셋 세면 동시에 우리가 첫 키스했던 장소 말하는 거다.
<laughs> 고작 생각이 된다는 게 그거냐. 이런 귀여운 새끼.
쫄리면 돼지시던지.
아가리 그만 놀리고 시작하자.
하나.
둘. 기도하냐.
가기 전에 마지막 한마디만 하게 해주라.
혀.
손이 많이 거칠어졌구나. 박효진.
틀렸어, 이 개새끼.